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커스 스페인어 꼰대 알렉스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계속해서 작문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 자, 직장과 학업, mundo laboral y estudios. 자, 이런 표현을 여기 썼습니다. Mundo. 자, 우리가 이제 세상, 뭐 세계 이런 표현인데, 어, 이럴 때 그냥 어, laboral 하면은 뭔가 빠지는 느낌이 들죠. 형용사처럼 쓰이는 거라 어, mundo laboral. 그래서 이렇게 하면 직장, 그다음에 estudios. 그래서 학업. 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어, 저희가 오늘 한번 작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이 작문 부분은 어, prueba 삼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어, 총 육십 분을 줍니다. 그 중에 두 개의 tarea를 끝내야 되고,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거는 인칭 대명사 사용하는 걸 좀 많이 절제해 주세요. 어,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yo, 뭐 tú 이런 식으로 항상 어, 시작하다 보면 뭔가 이렇게 좀 초등학생 같은 느낌이나 좀 아직 말을 잘 못하는 사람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으니까 어, 될 수 있으면 어, 이 정도 DELE B uno 되셨을 때는 인칭 대명사 사용하는 것을 좀 많이 절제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어떤 이메일을 받았는지, 음, 어떤 correo electrónico를 받았는지 저희가 그 이메일을 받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하는 어, 그런 연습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이렇게 시작을 하겠죠. Usted ha recibido este mensaje de correo de una amiga. 자, 어, 뭐라고 그래야 되죠? 여사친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이런 말 사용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 여자, 어, 친구한테 이런 이메일을 받았어요. 어, 그래서 지금 저희가 학업에 대해서 얘기하고 또 직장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어, 네가 지금 일을 찾고 있는 중이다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이메일이 왔습니다. 자, 그럼 한번 읽어보죠. 어, Hola, ¿qué tal? 어, 뭐, ¿qué tal? ¿Cómo estás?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hola, ¿qué tal? 혹은 ¿cómo estás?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인사를 하면 되겠습니다. 뭐 큰 어려움 없죠. 자, 제가 계속해서 완료 시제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 현재와 과거가 완, 어, 뭐죠? 연결된 거라고 해서 저희가 완료 시제를 많이 사용하는데 어, 한국말에는 완료 시제가 없죠. 그래서 영어를 공부할 때 많이들 공부하시는 게 뭐냐면 어, 예를 들자면 뭐 I lost my phone. 어, 내가 핸드폰을 잃어버렸어. I have lost my phone 했는데 한국말에서 번역을 하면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냥 나 핸드폰 잃어버렸어. 어, 그런데 여, 스페인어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현재 시제를 사용하는 이유는 과거에 어떤 일어났던 이벤트와 현재까지 아직 그 일이 진행이 된다는 뜻으로 사용을 하죠. 자, 그럼 간단히 다시 정리해서 I have lost my phone 하면 뭐예요? 어, 영어로 했을 때는 어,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큰 의미가 다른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I have lost my phone 하면은 미국 사람들은 그 말을 딱 듣는 순간 뭐예요? 아, 얘가 아직 핸드폰을 못 찾았구나. 그렇죠? I have lost my phone 하면 아직 핸드폰을 못 찾은 거예요. 근데 I lost my phone 하면 뭐예요? 그냥 단순 과거를 쓰면 질문을 하게 되죠. 그럼 너 핸드폰 찾았냐 못 찾았냐? 그렇지만 완료 시제를 쓰면 과거의 이벤트와 현재가 연결이 되니까 과거에 있었던 일 때문에 내가 너한테 연락을 하는 거다. 그래서 Me ha contado Sancho. 자, 산초라는 이름이 나왔습니다. 돈키호테의 산초 판사. 자, 그래서 옛날에 스페인 왕들이 많이 썼던 이름이죠. 그래서 me ha contado Sancho. 어, 산초한테 내가 얘기를 들었다. 그래서 뭐예요? Que has encontrado un trabajo estupendo. 어, 너 굉장한 직장, 일자리를 잡, 잡았다며. 그렇죠? Estupendo. 어, 엄청난 거. 그렇죠? 뭐 spectacular하고 비슷한 느낌이 되죠. Encontrado un trabajo estupendo. 자, felicitaciones. 어, 축하한다. 혹은 felicidades 이런 말도 많이 쓰죠. 뭐 행복하기를 어, 행복하는 것을 내가 너에게 뭐 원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뭐 felicitaciones, felicidades 어, 두 가지 다 사용하셔도 되지만 자, 여기서는 felicitaciones가 조금 더 좋죠. 축하한다. 왜냐하면 felicidades는 뭔가 이제 merry 할 때, Merry Christmas 할 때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단어니까 어, 알고 계시면 좋지만 어, 이렇게 좀 사용하는 용도가 다름, 다릅니다. 자, me alegro muchísimo por ti. 자, 이거 뭡니까? 어, 한국말로는 뭐 최상급이죠. 최상급. 어, me alegro muchísimo por ti. 저희가 대부분 이제 mucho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 어, me alegro muchísimo면 내가 너 때문에 어, 네가 지금 일자리를 잡았다고 해서 엄청 내가 지금 기분 좋다. 자, 그러면서 이제 본인 사정을 얘기합니다. Como sabes, 너도 알다시피 estoy buscando trabajo. 나도 지금 일자리를 찾는 중이다. Y quería pedirte un gran favor. 그리고 너한테 자, 저희가 이제 por favor 할 때 많이 쓰는 단어죠. 근데 favor란 단어처럼 똑같죠, 영어처럼. 그래서 내가 너한테 좀 큰 부탁을 하나 해야 되는데, 그쵸? Quería pedirte un gran favor. 내가 너한테 좀 큰 부탁을 해야 돼. 자, como tú has tenido suerte. 자, 너는 운이 좋았지. 그렇죠? 너는 일이 잘 풀렸지. Te pido que me des algunos consejos para encontrar trabajo. 이 뭡니까? Te pido que me des algunos consejos para encontrar trabajo. 어, 너는 이렇게 운이 좋게 일자리를 잡았지 않냐? 그러니까 나한테도 조금 자, consejos. 자, 영어에서는 그냥 advice 하면 되죠. 자, 영어에서 advices 절대 하지 않죠. 그냥 어, people처럼 뭡니까? 어, 단수 형태를 가졌지만 복수로 쓰이는 단어죠. 근데 스페인에서는 advice, consejo, 충고하면은 이렇게 복수를 쓸 수 있습니다. Des algunos consejos para encontrar trabajo. 그러니까 나도 일자리를 찾을 수 있게 네가 좀 조언을 했으면 좋겠어. 어, 조언을 몇 가지 줬으면 좋겠다. Algunos, 그쵸? Some이라는 느낌이죠. 자, llevo más de dos meses buscando sin éxito. 자, 이 친구 지금 사정이 좀 그렇습니다. Llevo más de dos meses. 어, 두 달이 넘었어요. Llevar, 무엇을 가져가다라는 동사지만, 자, 여기서 이렇게 저희가 llevar más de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내가 지금 두 달 이상 뭐라고 있습니까? 찾고 있는데 뭘 찾고 있겠어요? 직장을 찾고 있겠죠? 근데 sin éxito, 그쵸? Without. 어, 근데 성과가 없어. 어, 지금 뭐 되는 게 없다. 내가 두 달 넘게 지금 직장 찾고 있는데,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는데 어, 아직 성과가 없어. 그러니까 아직 일을 안 하신다는 얘기죠. 아직 백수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escríbeme pronto, un abrazo Juan. 자, 그러면서 어, 나한테 좀 빨리, 그쵸? soon, 좀 최대한 빨리 나한테 답장을 줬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un abrazo. 자, 뭐 이렇게 abrazo 뭐예요? 포옹이죠, 포옹. 이렇게 인사처럼 사용합니다. Un abrazo Juan. 그러면서 본인 이름을 썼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이메일을 받았어요. 나는 지금 직장이 있고 어, 지금 일을 잘하고 있는데 두 달 넘게 직장을 찾고 있지만 어, 아직 어, 큰 결과가 없는 친구에게 어떤 조언을 해줄 수 있을지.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여러분이 이제 쓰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백에서 백이십 자 정도 단어를 사용해서 답장을 썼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죠. 자, Hola Juan. 그렇죠. 후안한테 편지가 왔으니까 어, 후안한테 이렇게 인사를 하고 ¿Cómo estás? 어, 어떻게 지내냐? 솔직히 이건 좀 생략해도 되긴 합니다. 뭐 인사처럼 저희가 사용하긴 했는데 어, 단어 수를 늘리기 위해서 한 두 개 정도 제가 더 사용하긴 했지만, 자, 지금 친구 사정이 별로 좋진 않아요. 근데 뭐 거기다 how are you 이렇게 물어보는 건 좀 별로고, 그래서 뭐 ¿Cómo estás? 혹은 아, espero 뭐 que mejor 이런 단어를 저희가 이런 식으로 써봐도 되겠습니다. 뭐예요? Espero que mejor. 어, 네 상황이 조금 더 좋아졌으면 좋겠네. 아니면 네 상황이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한번 문장을 시작해봐도 되겠습니다. 자, antes que nada. 자, 이게 무슨 뜻입니까? 어, 그 무엇보다도, antes que nada, 그 무엇보다도 먼저라는 뜻이겠죠. Antes que nada, no olvides que buscar trabajo es un trabajo. 자, trabajo라는 단어를 두 번 썼습니다. 이게 뭐예요? 일이죠, 일. No olvides que buscar trabajo es un trabajo. 자, 일자리를 찾는 것 자체가 일이야. 그렇죠? 쉽, 만만하고 쉽지 않다는 뜻이 되겠죠. No olvides que buscar trabajo es un trabajo. Nadie mejor que tú sabes lo que puedes aportar a una empresa y lo que no. 자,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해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nadie mejor que tú. 자, 너 그 누구보다. 그렇죠? 너 말고, 그러니까 네가 그 누구보다 sabes lo que puedes aportar a una empresa. 어, 네가 어떤 기업에, 어떤 회사에 aportar, 약간 기여한다라는 느낌의 단어죠. 어, 네가 얼마나 그 회사에, 앞으로 일할 회사에 기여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네 자신이 아마 제일 잘 알 것이다. 무슨 말이에요? 어, 네 능력을 네가 네 자신이 제일 잘 알 것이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No te pases amoldándote a lo que crees que buscan. 자, 그러면서 여기서 어떤 충고를 줍니까? 자, amoldar이라는 동사입니다. 자, moldear. 이게 뭐예요? 이렇게 반죽을 하고 무슨 형태를 만들어 나간다 할 때 쓰는 동사죠. 자, 근데 no te pases amoldándote a lo que crees que buscan. 이게 무슨 얘기예요? 처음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네가 네 능력을 잘 알지. 그렇지만 어, lo que crees que buscan. 그 사람들이 찾는 거에 대해서 네가 너무 맞춰가려고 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죠. 솔직히 내가 그런 쪽에 경험이 없거나 또 스킬이 좀 없는데 어, 이 회사에서 이런 사람을 찾네? 어, 나 이런 사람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맞춰가지 말고 sorpréndeles con lo que solo tú puedes ofrecerles. 그러면서 뭐예요? Sorpréndeles. 어, 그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해라. 그렇죠. 여기서 그냥 회사 업체를 그냥 그들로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Sorpréndeles con lo que solo tú puedes ofrecerles. 어, 네가 그들에게 너만, 너만 오퍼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찾아봐라. 이런 뉘앙스가 되겠죠. 그러니까 회사들이 찾는, 아, 우리는 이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것에 어, 네 자신을 너무 맞추려고 애쓰지 말고 어, 너만 할 수 있는 거, 너만 그들에게 오퍼할 수 있는 걸로 약간 좀 깜짝 놀라게 해줘라. 그렇죠? 약간 반전을 줘라. 뭐 이런 뉘앙스로 저희가 번역을 해봐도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질문을, 이런 얘기를 하죠. Hazte preguntas. 어, 네 자신에게 질문을 해봐라. ¿Qué sabes hacer? 너 뭐 할 줄 아니? 그 다음에 ¿Cuáles son tus fortalezas? 자, 너의 강점들은 무엇이니? 그렇죠? Fortalezas. 뭐 혹은 여기다가 뭐 ventajas, advantages 이런 단어를 사용해도 되겠지만, 자, fortalezas. 약간 영어로 보면 strengths라는 단어가 느껴지죠? 어, strengths. 그래서 뭐 어, forte 이런 단어들도 비슷한 이제 어, prefix가 있습니다. root도 있고. 그래서 ¿cuáles son tus fortalezas? 어, 너의 강점들이 무엇인지 본인 자신에게 이런 걸 물어보라는 거죠. 그 다음에 ¿en qué te diferencias de los demás? 어, 다른 사람들하고 네가 어떤 다른 점들을 갖고 있는지, 그렇죠? De los demás, 나머지. 저 영어로 하면 약간 others라는 느낌이 나는 단어죠. 그래서 en qué te diferencias de los demás? 어, 네가 다른 사람들하고 어떻게 다른지 어, 이런 질문들을 <laughs> 너 자신에게 해봐라. 자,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laughs> 친구가 굉장히 어, 이렇게 굉장히 좋은 의도로 이런 달, 답, 이런 얘기들을 해주고 있습니다.